이 차 세계대전의 전세가 완전히 기울고 독일 제국의 수도 베를린은 폐허가 됐습니다. 히틀러는 지하 벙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그러나 히틀러가 죽지 않고 독일을 탈출해 남극으로 갔다는, 그리고 그곳에 비밀기지를 세우고 세계정복 재도전을 도모하고 있다는 이야기, 세계 곳곳에서 목격되던 유에프오가 사실은 나치의 비밀병기였다는 이야기 등 나치 잔당들의 행방에 대한 소문과 전설들이 이후로도 수십 년간 나돌았죠. 전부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입니다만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올 만도 했어요. 독일 내부에 조용히 숨어 살거나 북아프리카, 근동의 국가들로 달아난 나치 잔당과 부역자들이 실제로 꽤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녀석들 중에는 지중해를 건너는 정도로는 부족하다 생각했는지 아예 대서양을 횡단해서 남아메리카로 튀어버린 지독한 놈도 있었습니다. 유대인 문제에 대한 최종 해결책. 나치 독일은 유대인의 존재 자체를 문제로 인식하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끊임없이 강구했습니다. 독일인과의 결혼 금지, 공직 종사 금지, 시민권 박탈, 재산 몰수를 하는 데 이어 유대인의 표식을 달고 다니게 강제하는 등 갖가지 해결책들이 제도적으로 시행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아예 유대인들을 게토라고 하는 특별 거주구역에 몰아넣기 시작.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에 소련과의 전면전이 시작된 후로는 오직 살인만을 목적으로 한 특무대를 조직하여 동부전선의 점령지에서 유대인과 집시, 공산주의자들을 닥치는 대로 학살하기 시작했죠. 모스크바 코앞에서 진격이 막히고 미국이 이 차 대전에 참전하면서 전세가 바뀌자 다급해진 나치의 고위 간부들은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이십일 라인하르트 하이드리히의 주도 아래 비밀회의를 진행했는데요. 한 시간 반 만에 끝난 이 회의에서 도출된 유대인 문제에 대한 최종 해결책은 다름 아닌 몰살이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이른바 해결해야 할 대상자 수를 파악하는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아돌프 아이히만이었죠. 나치 독일은 유대인들을 서쪽에서 동쪽으로 빗자루 쓸듯 쓸어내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점령지에 오로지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끔찍한 절멸 수용소들이 만들어졌죠. 폴란드의 작은 도시 아우슈비츠에 설치된 아우슈비츠 비르케나우 수용소에서는 하루에만 최대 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나치 독일은 체계적인 정부와 발달된 과학기술을 안타깝게도 인종청소라는 끔찍한 목적을 위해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효율적인 위치에 수용소를 설치하고 독가스 등의 학살수단을 개량해 나가며 마치 공장처럼 최대한 많은 유대인을 빠르게 죽이기 위해 연구를 거듭했죠. 최대 효율의 필수적인 또 한 가지 요소는 바로 공급이었습니다. 최대한 빨리 많은 해결 대상자들을 수용소로 운반해야 했죠. 아돌프 아이히만은 이러한 운송과 공급을 담당한 인물이었습니다. 중위 계급이었던 천구백삼십팔 년 오스트리아의 유대인 오만 명을 팔 개월 만에 추방한 것을 시작으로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독일 점령지의 유대인들을 긁어모아 게토로 몰아넣는 작업도 완벽하게 수행해서 중령까지 진급한 것은 물론 나치당 내에서 유대인 수송 전문가로 통했죠. 최종 해결책이 결정된 이후 아이히만이 이 죽음의 운송 작업을 총괄하게 된 것은 당연했습니다. 동서 양쪽에서 혈전을 벌이고 있던 만큼 당시 독일은 군사적으로 이용할 열차편도 부족한 상황. 아이히만은 이 와중에도 이 년 만에 오백만 명의 유대인을 수용소로 보내버렸습니다. 무시무시한 효율을 뽑아내며 그 능력을 입증한 것이었죠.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일 잘하는 직원이었던 겁니다. 섬뜩하지 않나요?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독일이 항복하고 그해 십일월 뉘른베르크에서 전범 재판이 열렸습니다. 나치 독일의 네임드급 인사들 스물네 명이 기소됐고 열두 명이 사형을 선고받았죠. 애매한 녀석들은 연합국의 참교육을 피해 독일 깊숙한 곳 또는 세계 곳곳으로 빤스런을 쳤습니다. 중령급이었던 아이히만 역시도 공군 소속 이등병이라고 신분을 속여 연합국의 포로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뉘른베르크 재판에서 자기 이름이 오르내리며 유대인 학살의 실무 책임자였다는 것이 까발려집니다. 후달렸던 아이히만은 수용소를 탈출해 시골에서 나무꾼 행세를 하며 숨어 살았죠. 천구백오십 년 나치 비밀 조직의 지원을 받은 아이히만은 독일에서 이탈리아로, 이탈리아에서 아르헨티나로 도망쳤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새로운 신분증을 발급받고 안경을 끼고 수염을 기르는 등 겉모습까지 바꾼 뒤 오스트리아에 남아있던 가족들을 아르헨티나로 빼내오는 것도 성공했죠. 나치 비밀 조직이 운영하는 위장 기업을 시작으로 이런저런 일자리를 전전한 끝에 아이히만은 부에노스아이레스 근교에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죽을 때까지 숨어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까지는 말이죠. 한편 학살에서 살아남은 유럽 유대인들 중 상당수는 자신들의 이천 년 전 고향인 팔레스타인으로 가서 살고 있었는데요. 영국이 팔레스타인에서 손 털고 나가자 천구백사십팔 년 유대인 국가의 건설을 선언! 주변 아랍 국가들과 오 대 일로 전쟁을 벌여 승리하면서 근대 국가 이스라엘을 건국해버립니다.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이스라엘, 강력한 첩보기관이 필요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스라엘 공식 첩보기관 모사드가 설립되고 아랍과 전 세계에서 첩보 활동을 수행하기 시작했죠. 아이히만에게는 애석하게도 모사드의 임무는 이스라엘 주변의 적들을 감시하는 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 유대인 학살에 관여했던 나치 전범들을 끝까지 추적해서 복수하는 것, 그것이 이들의 또 다른 존재 이유였죠.
천구백오십칠 년 유대인 출신으로 서독 헤센주의 검찰총장이었던 프리츠 바우어 박사가 모사드에 엄청난 정보를 넘깁니다. 정보의 진원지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실비아 헤르만이라는 유대인 여자가 니콜라스 아이히만이라는 남자와 썸을 타다가 수상한 점을 느끼고 당시 나치 사냥꾼으로 유명했던 바우어에게 제보를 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아빠가 나치 에이스였는데 유대인을 육백만 명이나 죽였다. 유대인들을 전부 다 죽였어야 됐는데 아쉽다. 실비아는 자신이 유대인인 걸 몰랐던 니콜라스에게 이와 같은 얘기를 듣고 아돌프 아이히만이 아르헨티나에 살아있다고 직감한 것이었죠. 바우어가 이 제보를 자국인 서독이 아닌 이스라엘에 넘긴 이유는 당시 서독에 아직 나치 잔당이 남아있어 정보가 새어나갈 거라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무튼 그렇게 이 정보를 입수한 모사드는 헤르만 가족들을 현지 정보원으로 포섭하고 이듬해인 천구백오십팔 년 직접 요원을 보내서 아이히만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모사드는 아이히만의 거주지를 찾아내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아이히만의 새로운 이름과 변장한 모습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수사를 종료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뭔가 찜찜했던 바우어 박사. 일 년 육 개월간 모사드를 달달 볶으며 자체적으로 조사를 이어나간 끝에 결정적인 정보를 입수합니다. 아돌프 아이히만의 새로운 이름이 리카르도 클레멘트라는 것. 모사드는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 이월 황급히 요원을 급파했으나 냄새를 맡은 리카르도 클레멘트는 종적을 감춘 상태. 수소문 끝에 새로 찾아낸 주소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산페르난도의 가리발디가. 모사드 요원들은 그 건물에 아이히만의 부인이었던 베라 아이히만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리카르도 클레멘트가 같이 살고 있는지 확인해 들어갑니다. 그러나 며칠간의 잠복에도 불구하고 클레멘트는 털끝 하나 보이지 않았고 천구백육십 년 삼월 이십일일 아이히만 부부의 이십오 주년 결혼 기념일에 설마 이날은 집에 오겠지 라는 생각으로 마지막으로 잠복 근무를 하게 되죠. 아니나 다를까 드디어 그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이 년 전 만났지만 놓쳐버린 리카르도 클레멘트가 아이히만 부부의 결혼기념일에 나타난 것이었죠. 이 사실은 당시 이스라엘의 총리였던 다비드 벤구리온에게 즉각 전달됐습니다. 그리고 벤구리온은 아이히만의 생포와 이스라엘 압송을 명령했죠. 아이히만을 생포하기 위한 열두 명의 최정예 대원들이 모집됐습니다. 모두 스스로 자원한 사람들이었고 일부는 어릴 적 유대인 학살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었죠. 이스라엘 건국전쟁에 참전했던 베테랑 라피 에이탄이 대장을 맡았습니다. 무엇보다 남의 나라 영토에서 그 나라 국민을 불법으로 납치해오는 일이었기 때문에 현지 경찰과 충돌할 수도 있었고 또 국가 간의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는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모사드 국장 이세르 하렐이 직접 지휘관이 되어 아르헨티나에 동행하기로 했죠. 마침 적절한 기회가 있었습니다. 약 세 달 뒤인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이십일 아르헨티나 독립 백오십 주년 기념식이 열릴 예정이었거든요. 이스라엘 대표단도 초대되어 행사 열흘 전인 오월 십일일에 입국하기로 돼 있었고 모사드는 이때를 노려 작전을 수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스라엘 항공사 엘알의 간부들과 비밀리에 협의, 이스라엘 대표단에게 전용기를 제공했죠. 대표단은 전용기 준다고? 개꿀! 했지만 그 전용기에 승무원으로 위장한 모사드 요원들이 탑승하고 아이히만 한 명을 위한 방이 마련될 예정이라는 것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선발대가 미리 입국하여 클레멘트의 모든 일과를 파악하기 시작하고 오월 일일 모사드 국장이자 작전 총지휘관인 이세르 하렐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전까지 아이히만을 억류해둘 별장에서 선발대와 합류했죠. 그렇게 오월 구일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나 계획에 약간 차질이 생겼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요청으로 이스라엘 대표단 입국일이 십구일로 바뀌는 바람에 출국 작전을 담당할 모사드 후발대가 열흘 뒤에나 올 수 있게 된 것이었죠. 이세르 하렐은 예정보다 하루 뒤인 십일일에 아이히만을 미리 생포하고 후발대 올 때까지 존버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십일일 저녁 인간의 탈을 쓴 악마 아돌프 아이히만 생포 작전이 개시됐죠.
인간의 십구 일로.
천구백육십 년 오월 십일일 저녁 여덟 시 오 분 검은 차 두 대에 나눠 탄 모사드 요원들은 퇴근 후 귀가 중이던 리카르도 클레멘트를 발견했습니다. 차에서 내려 삼십 초 만에 클레멘트를 제압하고 태우는 데 성공한 요원들은 달리는 차 안에서 행선지를 알 수 없게 클레멘트의 눈을 가리고 물었습니다. 이름은? 리카르도 클레멘트. 이름은? 오토 헤닝거. 이름은? 아돌프 아이히만입니다. 별장에 도착한 요원들과 아이히만은 그렇게 약 열흘간의 불편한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유대인 학살의 주범 중 하나가 바로 옆방에 있다는 사실과 아르헨티나의 개입으로 작전이 실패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요원들은 극도의 불안감과 긴장감 속에 아이히만을 감시하며 생활했죠. 신문이 이어지고 애초에 이스라엘로의 압송이 목표였던 모사드 요원들은 아이히만에게 명목상 선택권을 줬습니다. 너 여기서 죽을래? 아니면 이스라엘에서 재판받을래? 끝내 이스라엘행을 선택한 아이히만은 순순히 확인서에 서명을 했죠. 대망의 오월 십구일 모사드 후발대가 이스라엘 대표단에 섞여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했습니다. 이스라엘로 떠나기 전 요원들은 아이히만을 잡아뒀던 별장과 아지트를 새 것처럼 되돌리고 증거를 인멸했습니다. 요원들은 엘알 항공사의 승무원으로 위장하기 위한 새로운 신분증과 유니폼들을 지급받았고 아이히만 또한 마취된 상태로 교통사고 당한 승무원으로 위장되었습니다. 일부러 요원 한 명이 아르헨티나 병원에까지 입원해가며 치밀하게 알리바이를 만들어놨죠. 이십일 밤 열한 시 사십오 분 어떤 검문에도 걸리지 않은 모사드 요원들은 무사히 아돌프 아이히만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일일부터 아돌프 아이히만에 대한 사 개월간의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전 세계에서 이 재판을 생중계할 수 있도록 공개했죠. 이스라엘 법에 따라 아이히만은 열다섯 가지 혐의에 대해 기소됐습니다. 유대인에 대한 범죄, 반인도적 범죄, 불법 조직 가담죄 등이 적용됐죠. 사 개월간 학살 생존자 백십 명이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했고 천오백여 건의 문서가 제출됐습니다. 아이히만과 나치의 잔악한 행위들이 전파를 타고 전 세계에 증언됐죠. 아이히만 측은 아이히만은 정책을 결정하거나 목표를 설정할 권한이 없었다고 주장하며 단순히 상관의 명령에 충실히 따랐을 뿐이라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따지면 히틀러 밑으로 죄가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야겠죠. 뉘른베르크 재판 때부터 나치 전범들이 입만 열면 하는 주장이 이거였습니다. 그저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했을 뿐이라는, 자신은 배달부에 불과했다는 주장 말이죠. 아이히만은 자기가 한 일들에 대해 부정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이미 증언을 통해 아이히만이 주도적으로 목적의식을 가지고 유대인을 말살하려 했다는 것은 자명한 상태였거든요. 자신의 부관에게 이런 말을 했던 사람이 그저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열다섯 가지 공소사실에 대해 모두 유죄가 인정되고 십이월 십오일 아돌프 아이히만에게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밤 아돌프 아이히만은 교수형으로 생을 마감했죠. 죽기 전 아돌프 아이히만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입니다. 아이히만은 기쁘게 웃으며 형장으로 걸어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죽기 전 마지막 양심으로라도 자신의 죄를 뉘우쳤을까요? 전 세계의 평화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